성심당 케이크를 사왔습니다. 내가 사온 건 아니지만. 와, 미쳤다리. 자, 녹차 말차 시루다. 말차 시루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무슨 맛일까? 보통 뜯어서도 먹는데 이렇게 해서 맛만 볼게요. 딸기 하나랑 이렇게. 딸기가 우선 진짜 맛있어.
딸기가 달아?
그냥 나는 근데 맛 표현을 잘 못하니까 그냥 녹차에 초코빵에다 딸기 맛이야. <laughs> 어! 좋았어. 맛이 어때?
딸기가 신선하고.
그치, 딸기 진짜 맛있지?
응. 말차 이게 무스라 그러나?
여기 좀만 더 먹어봐.
엄청 부드럽네.
어차피 이게 특징이 예쁘게 안 잘리더라고. 그래서 보통 그냥 이거 놓고 이렇게 그냥 파먹더라고.
빵은 되게 촉촉하네.
응. 더 줘?
이걸 빵이 아니고 뭐라 표현하는 게 있는데?
뭐?
그 꾸덕한 그런 쿠키 같은 그런 빵 같은 거 있잖아.
그게 뭘까? 다쿠아즈?
아, 뭐라 얘기하는데.
맛있다는 거지?
음.
사람들이 우리는 근데 딸기 시루는 안 먹어봤잖아. 사람들이 오히려 딸기 시루가 생각보다 별로였다 이런 사람들도 많더라고. 근데 그런 사람들이 이거 말차 시루를 먹었는데 말차 시루는 진짜 맛있다고 그렇게 리뷰가 엄청 많더라고. 근데 나도 이거 되게 맛있는데?
다양한 맛이 느껴지네.
아무튼 저희는 잘 먹어보도록 할게요. 안녕. 잠실에 오픈한 가챠폰. 여기가 그 롯데월드 몰의 3층인가? 2층인가? 2층, 2층. 2층. 근데 생각보다 가챠 기계가 별로 없는데?
언니, 내가 언니 준 게 이거잖아.
봐봐, 이것도 귀엽고 얘도 너무 귀엽잖아.
아, 컵이?
얘 봐봐. 얘 봐봐.
이번 거 엄청 크다.
너무 귀엽지? 이거 너무 귀엽지?
귀여운데?
이것도 봐봐. 이거 못 찾았어.
아, 이건 벌써.
못 찾았어.
여기 없을 수도 있어. 자, 라서.
얘도 있나 보다.
나 걔 있는데?
있는 거. 있는 건가?
그냥 진열해놓고 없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내가 지금 못 찾았단 말이야.
난 이렇게 찍고 나서 나중에 집에 가서 발견하는 경우도 있어. 좀 진한 게 많네? 언니가 이거 뽑아다 준 거 이거 있다. 언니.
아, 여기 있네.
컵이 얘야.
아까 걔가 얘지?
얘인 것 같은데?
귀엽다. 근데 얘 지금 품절이야.
품절이네.
그래. 내가 밑에 거 있다. 와, 이거 6,000원이다.
내 반다이가 제일 싸.
이거.
한국에서 뽑기에는 반다이가 제일 싼 게 이게 보통은 반다이 코리아는 한 개밖에 안 올려.
뭐야? 지금 하나만 있는 거야? 두 개?
그러니까 300엔이면은 4,000원, 400엔이면 5,000원.
어어어.
약간 요런 식으로까지밖에 안 해. 여기 정식 수입이라서.
야, 이거 얘 너무 비싸. 6,000원이야.
이건 봐봐. 돌아보면 없을 수도.
근데 지금 두 개? 두 개밖에 안 남았어.
이거 언니 톰과 제리 좋아하잖아.
나 좋아하지.
톰과 제리 여기 있다. 사우나. 이거 언니가 본 게 이거 아니야?
야, 밑에 라인이 비싸.
근데
6,000원이네.
톰과 제리 시리즈는 거의 4,000원이거든 원래?
근데 왜 이렇게 비싸지?
400엔짜리거든? 헐, 대박. 아따맘마 여기 있네.
아, 근데 얘네 너무 뭐야? 짱구는 뭐야? 핸드폰인가?
그런 거.
저런 걸 따로 사서 뭔가 했나 보다, 그치?
응.
2층 집인가 보다.
피칼.
자라도 지금 세일 많이 해가지고 보고 있어.
아, 진짜?
4, 50% 해가지고.
나 이것도 있는데. 거의 있는 거밖에 없어. 이것도 있는 거고. 이것도 1트에 이거 뽑았잖아. 이가 오랜만에 광화문에 왔습니다. 저녁 약속이 있어서 왔는데 겸사겸사 여기 아직 크리스마스 마켓 말일까지 한다고 해서 구경도 조금 일찍 와가지고 한번 둘러보려고요 하고 있고요. 지금 확실히 연말이라서 사람이 많아요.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4시까지 4시간 30분 동안 운영됩니다. 다시 한번 안내드립니다.
이것도 엄청 핫한 행운의 거북이.
똑같은 게 나왔나? 이거 오픈한 지 얼마 안 됐을 때라는 소리잖아. 언니의 가챠. 부리부리를 추측합니다.
어?
부리부리. 너무 빨리. 투 부리부리. 어? 어? 왜 흥발롬이 나왔지?
왜 나왔네?
아, 맛있겠다. 이거 소라빵. 나는 잘 없는 사람으로서
내 얼굴 좀 볼래?
얼굴 찍어줄까? 근데 좀 이상하게 잘랐네.
<laughs> 뭔가 이상한데?
이게 잘라볼까 이제? 좀 이상한데?
왜 뭐가 이상해?
아! 어! 어!
아, 뭐야, 이렇게 조금 들어가 있어? 그치? 이거 잘 샀다. 이거 13,800원인가 보고 이건 15,000 얼마.
커피 5,000원. 식사값이에요? 빵 좀 차려야 돼?
3만.
이렇게 움직여.
어, 나올 것 같은데? 어, 야, 나올 것 같은데?
그치? 그래서 최대한 시간을 벌어야 돼.
어머, 어머, 뭐야?
그치?
어, 나왔는데?
나올 것 같았잖아. 얘도 나올 것 같지 않아?
어, 어,
근데 위에 뭐가 떨어져 있어. 내가 뭐가 나올 것 같았어. 이게 나중에 시간 되면 닫히거든? 그래서 해보자. 1,000원 더 해봐.
땅이 나와.
근데 올려야지 무조건 나올 것 같아.
확실히 올려야지.
어. 어. 아.
어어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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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걸렸어?
어.
아,
어때? 될 것 같아?
뭐야? 어. 아, 다쳤다.
아, 다치면 멈춰. 한 번 더 해. 어쩔 수 없어.
그럼 저 두 마리 나오면 메인 애들 다 나오는 거 아니야?
나 뭐가 메인인지 모르는데, 솔직히. 얘가 떨어져야지 나와.
음.
얘는 중요하지 않아. 이게 떨어져야지 나오는 거야. 제발, 끌고 가라.
어, 뭐야? 왜 이렇게 잘 돼? 나올 것 같아.
아, 근데 멈춰 있다.
아, 멈춰 있어?
밀어줘야 되나, 이제.
어, 밀릴 것 같기도 하고.
아, 저쪽까지 안 가구나. 어, 밀릴 것 같긴 해.
아, 아. 놓쳤네요.
아, 씨, 아깝다. 뭔가 욕심이 생기는데?
아쉽네요.
이걸로 카드 안 쓰려고 했는데. 어. 지금 고정돼 있어.
어, 안 밀리네.
이게 잘못 떨어졌어. 한 개 정도 더 떨어졌었어야 되는데. 아, 아.
아! <laughs> 빨리 가야겠는데?
아, 이거 너무 나올 것 같아.
응.
많이 밀렸어, 근데. 이걸 저기까지 끌고 가냐, 이 말이지. 얘를 끌고 가야 되나? 아, 하나 더 올리긴 해야 될 것 같아.
아,
아, 위치가 안 좋은가? 아, 떨어질 듯 안 떨어질 듯.
제발.
아, 이게 좀 오버스럽다.
아.
아, 밀 듯 안 밀 듯 지금 앞뒤로 막혀 있어서 안 밀리는 것 같아.
응, 응, 응. 어, 아. 올려라, 이거.
아, 이런 식으로 밀어가지고 밀리면 될 것 같은데.
음.
거의 다 왔어. 쟤네 뽑아가야 돼, 안 되겠어. 아니, 밀릴 것 같아. 아닌가?
야. 야.
될 것 같지 않아?
쌓아두기만 겁나 쌓아뒀다, 그치?
아, 너무 이게 랜덤이야.
아, 왜 그러지? 음, 아까 잘 돼.
합계가. <laughs>
오, 오, 걸었다.
아.
아, <laughs>
안 가.
안 가. <laughs> 어느 순간 넘어가면 풀리는구나.
아니, 아니, 아니. 아, 뭔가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오니까.
어.
봐봐, 밀리는 것 같잖아.
어, 왜 밀렸다, 밀렸다, 밀렸다. 오, 밀린다.
이제부터야. 이제부터야. 꿀렁꿀렁. 꿀렁꿀렁.
아!
꿀렁꿀렁. 이제부터야, 이제부터. 이제부터야.
야, 밀린다.
이제부터야.
어떡하냐, 진짜. 저게 사람 미치게 하네. <laughs>
아, 이제부터야. 진짜 나와, 이제. 이제부터 나와. 봐봐.
아,
봐봐. 이제부터 밀려. 계속 밀잖아. 기다리고 있어. 좀만 더 힘을 내.
우, 으아.
시간이야, 이거는. 시간 싸움이야. 얘는 무조건 나와.
어, 나올 것 같다. 어, 조금 더. 우와! 어, 어, 나오겠다, 나오겠다. 나오겠다. 어우, 저게 미치게 하네, 진짜. 어머머머머머머. 근데 이게 나니, 아, 조금씩 밀리긴 한다.
어. 그러니까 나올 것 같거든. 얘 궁뎅이가 계속 밀잖아. 얘가 얘를 밀고 얘가 얘를 밀잖아.
음, 음, 어, 어.
얘는 안 나올 것 같거든. 얘가 나올 것 같아. 근데 이게 시간 싸움인데 멈추면은.
많이 밀렸다, 어.
안녕하세요. 몇 개 뽑아온 거 한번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켰고요. 이게 아메리칸 그 키티 메지루시 나온 건데 감자튀김 귀엽죠? 제가 뽑은 건 아니고 언니한테 부탁해가지고는 중복. 언니한테 부탁해서 4번을 뽑았는데 중복 떠서 바로 멈췄습니다. 키티. 사실 뭐가 나와도 꽝은 없어요. 이거 제가 저번에 도쿄 갔었을 때 뽑아왔던 인형이거든요. 가방에 이렇게 달고 다니는 똑같은 아이입니다. 거기에 이거 말고 우유병으로 된 것도 있었는데 메지루시도 이거 우유병으로 된 거 나왔더라고요. 귀엽죠?
또 하나는 햄버거. 전종 다 갖고 싶었는데 이렇게만 뽑았습니다. 햄버거, 감자튀김 이렇게 세트로. 그리고 얘는 이렇게 인형 세트로 이렇게 있습니다. 세 명이서 있었을 때. 어, 뭐야? 아, 열어도
싸졌네. 4개 정도 들어있나 보다.
아니야, 5개 정도 들어있나 봐.
그렇게 다섯 개인가 보다.
근데 이거 이렇게 까져 있는데? 원래 이런 건가, 이거는?
까져 있어?
여기가.
까져 있네.
그거 아닌가? 원래 이런 건가?
많이 먹어?
우선 주황 색깔. 뭐야? 다 뜯어봐야 되는구나. 아, 색깔이 구린데?
아닌데? 어? 어? 이거 봤어.
그래도 그래?
홈페이지에서 봤어.
아이스 아메리카노 어?
새로 나온 거.
새로 나온 거야?
어, 어. 그, 원래 그 시그니처를 부담스러워하는 사람들 위해서 나온 거야.
이거 대박 키티. 이거 뭔가, 어,
저 컬러.
이거 뭔가 키티 같지 않아?
어, 어.
아,
맞아? 아, 세트인가?
좀 약간은 실망스럽네. 그러면 이 그릇도 이거 아니야?
진짜 세트로 들어있나 보다. 골고루가 아니고.
아씨.
어.
파랑 안 고르려고 하늘색 선택 안 한 건데. 그러니까 그래도 이것저것 알록달록하게 낸 게 아니고 블루 계열로 넣어주고 이렇게 한 거긴 한데 하필 블루로 골랐네.
응, 응. 응, 응. 당근행?
완전 초록이다. 이거 괜찮다.
어, 이거 예쁘다.
귀엽다.
응.
여기다 뭘 해놓지? 이렇게. 그래도 5개 들어있어.
이게 끝이야?
응, 끝이야. 이것도 비슷해, 들어가 있는 건. 어, 여기는 그 숟가락이 없다. 근데 뭔가 진한 색깔이 안 보여.
하늘색인가?
응, 예쁘다.
예쁘다.
컵. 그리고 같은 류의 컵 두 개 우선 생겼고.
키티 있긴 한 거냐고. 나 왜 이렇게 다 이렇게 무난한 것만 들어있지?
예쁜데, 이거?
예쁘긴 한데 뭔가 처음 나는 갖는 거잖아.
응, 응, 응.
그러면은 약간 시그니처 같은 그런 거를 좀 원했는데.
음,
아씨, 이거 또 접시네?
초록이야?
이거 아까 접시 들어있던 거에 이제 볼 버전이잖아.
아, 아.
무난무난. 초록색 계속 좋아하니까. 이 정도면.
키티가 하나도 안 나왔네.
근데 저건 숟가락이 들어있고 이건 또 숟가락이 안 들어있네?
왜 어두운 거나.
응. 어차피 럭키박스니까 자기네들이 더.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가챠가 아니고요. 제가 그릇을 사왔는데 요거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요건 이제 솔솔 푸른 솔이라는 이제 그릇 브랜드에서 사온 거고요. 제가 이 그릇을 계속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추가적으로 필요한 것들이나 새로 나온 거 이제 사고 싶어가지고 구매를 해온 아이들입니다. 구도가 좀 이상하죠? 왜 이상하냐면은 제가 지금 요거 보시면은 테이블을 하나 샀어요. 이게 이제 그 코타츠 요번에 구매를 했고요. 보시면은 이게 테이블이 좀 높아요. 그래서 의자에 앉아서 쓸 수 있는 이제 코타츠를 구입을 했습니다. 이게 다리가 보시면은 높게도 쓸 수 있고 낮게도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아무튼 여기에 몸을 넣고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구도가 조금 이상하더라도 이해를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기존에 이거 솔솔 푸른솔 그릇을 쓰고 있어서 이거 P값 상품 구매하는 그런 거에서 샀었거든요. 제가 이거를 구매한 지는 조금 됐는데 이런 식으로 뭔가 문제가 있어요. 근데 어찌됐든 계속 쓰다 보면은 결과적으로는 다 흠집 나고 이러니까 크게 저희가 쓸 거라 선물할 게 아니고 그래서 그냥 사왔습니다. 이거는 온풍기. 요거는 제가 잘 쓰고 있어요. 이거는 오목 미니볼 깊은 종지 다 적혀 있고요.
이런 식으로 밑에.
이거는 기존에 제가 지금 집에서 쓰는 아이인데 되게 소스볼로도 사용하고 이제 미니 반찬 같은 거 이제 멸치볶음이나 뭐나 이제 조금 조금씩 차려 먹을 때 쓰기 좋은 것 같아서 한상 차림으로 이렇게 뺄 때 좋더라고요. 그래서 살짝 깊은 거, 이거는 좀 낮은 거. 그래서 이거 쓰다 보니까 아, 조금 깊은 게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요거를 추가적으로 구입을 해왔어요. 개수는 다 두 개씩 구입을 해왔고요. 더 조그만 오목 종지. 요거보다 좀 더 작아요. 이건 오목 찬기, 오목 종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두 개씩 구입을 했어요. 이렇게 퀄리티, 이게 B급 상품이 아니라고 할 만큼 상태가 엄청 좋아요. 이거는 오목 찬기, 이렇게 저는 다 두 개씩 구입을 했습니다. 제가 무광 그릇을 쓰고 있기 때문에 이게 여기가 유광 그릇도 나와요. 아무래도 저는 무광 그릇이 제 스타일인데 이거 김 꽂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 상처 보이시죠? 이렇게. 요게 조금 아쉽긴 한데 요게 인기가 너무, 너무 많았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23,000원짜리거든요. 근데 엄청 쌌어요. 아무튼. 그래서 쓰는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서 한 개 남았거든요, 이게. 그래서 그냥 구입을 해왔고 심지어 유광입니다. 제가 마지막까지 이게 무광이고 이게 유광인데 고민을 하다가 그냥 데려왔거든요. 이거 김그릇으로 쓰려고, 김꼬지로. 이렇게 보시면 깊은 종지, 오목 창구, 이렇게. 이거는 둥근 명기. 여기 뒤에 이렇게 상처가 있죠. 이건 더 커요. 제가 그 라면 그릇으로 나온 게 있거든요. 그거를 사서 썼는데 좀 더 큰 그릇이 필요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두 개 구입을 했습니다. 아, 컨셉을 잘못 잡았나 봐. 누워서 괜히 언박싱을 하네. 그리고 오목 메인 접시. 이거 좀 낮은 건데 이런 것도 사용하기 좋더라고요. 전 이거보다 조금 더 깊은 아이로 가지고 있어요, 하나. 담기가 괜찮은. 아, 이게 제가 샀을 때는 안 나왔던 애들이에요. 이게 뭐냐면 사각.
이렇게 사각 참기 애들입니다. 이거 너무 갖고 싶었는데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좋아서 갑자기 이거 보니까 또 다채로 먹고 싶네. 요즘에 제가 일이 바빠서 주방 파업을 했거든요. 사각 곱창기라고 적혀있습니다. 아, 이게 지금 마지막이거든요. 근데 나 왜 저거 3개 사왔지? 요거는 사각 곱창기 미디움 직사각형으로 생선 같은 거 놓기 딱 좋아요. 이렇게 구입을 해왔습니다. 뭔 생각으로 이런 건 한 개씩 갖고 왔나 모르겠네. 예쁘죠?